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핵심을 가장 강하게 담고 있는 책입니다. 많은 사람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믿었지만 바울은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는다고 선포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짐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자유를 깨닫게 합니다. 이 편지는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것으로 어조가 특히 격렬합니다. 당시 유대주의자들이 바울의 복음은 가짜다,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할례와 율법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혼란에 빠지자 바울은 다시 복음 위에 서도록 이 편지를 썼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얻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라며 단호히 말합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구원으로 인도할 수는 없습니다. 마치 법규를 알아도 운전을 잘하는 것과는 별개인 것처럼 구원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만 주어집니다. 두 번째 핵심은 자유 안에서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삶입니다. 바울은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 노릇하라고 강조합니다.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열매를 맺는 삶으로 나타납니다. 성령을 따라 살면 육체의 욕망을 이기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율법을 넘어선 진정한 자유입니다. 오늘날 우리 역시 행위와 공로로 신앙을 증명하려는 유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갈라디아서는 오직 믿음이 구원의 길임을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우리가 누리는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섬기는 삶입니다. 갈라디아서를 통해 율법의 짐을 내려놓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자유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